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흙놀이 선생님 찾아왔습니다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배꼽손 착착 선생님 안녕하세요. 자, 여러분 잘 있었죠? 오늘은 어, 도자기 만들기 중에 다용도 그릇을 만들 거예요. 그릇을 만드는데 이 그릇은 어, 밥을 담아 먹거나 그런 용도는 아니고요. 어, 학용품이라든지 작은 소중한 물건들을 담을 수 있는 그런 그릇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지금부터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. 자, 이렇게 흙이 두 덩어리가 있을 거예요. 한 덩어리는 바닥이고요. 한 덩어리로 꾸며줄 것들 만들어주는, 만들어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한 덩어리는 바닥을 온전히 놓고요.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조금씩 물을 분무기로 살짝만 뿌려주세요. 자, 이 물은 풀 역할을 해주는 거니까요. 살짝만 뿌려주세요. 많이 뿌려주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자, 나머지 흙 가지고 자, 동글동글 동글동글하게 해갖고 그릇을 만들어 줄 거예요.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글동글. 오늘은 그렇게 큰 그릇이 아니고요. 좀 자그마한 아담한 그릇이에요. 이렇게 아이들 동글동글하게 많이 만들어주면요. 이렇게. 자, 엄마 이렇게 뭐 이쁜 반지라든지 그런 거 담을 수 있는 그런 그릇도 될 수 있답니다. 자, 이렇게 조금 남겨놔야 돼요. 맨 마지막, 마지막에는 흙을 좀 남겨놓고요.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든 것도 이제 붙여주는 거예요. 이렇게 옆이 아니에요. 위로 붙여주는 거예요. 위로 이렇게 동글동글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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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위로 자, 위로 살짝 눌러주면서 붙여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위로 위로. 자, 이렇게 됐죠. 그런 다음에 한 단만 싸주셔도 돼요. 그럼 좀 작은, 좀 작은 그릇이 될 수 있답니다. 그리고 길게 맨 마지막에 길게 지렁이, 우리 친구들 지렁이 만들 줄 알죠? 길게 W를 그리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선생님들이 물을 한 번만 더 뿌려주세요. 자, 맨 마지막에 물 한 번만 더 뿌려준 다음에 맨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. 자, 마지막 이렇게 흙가래가 없으면, 마지막 단이 없으면 이게 망가지기 쉬우니까 이렇게 살짝 붙는 거랍니다. 이렇게.
자, 너무 높게 싸면 어려우니까요. 딱 뭐 한 단 정도만 싸주면 돼요. 그러면 자그마한 그릇이 완성할 수 있답니다. 이렇게. 그래갖고 나중에 색칠할 때 이렇게 동그라미별로 색칠해주면 되게 귀여워요. 빨주노초 이렇게 이렇게. 자, 오늘은 자그마한 그릇을 만들어 봤는데요. 여기다가 엄마 선물로 엄마 반지 같은 거 놓을 데 없으면 제가 만들어 드린 그릇에다가 놔주세요. 반지 넣고 목걸이 넣고 이렇게 선물해 드려도 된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재밌게 만들었죠? 자, 오늘도 자, 우리 친구들 너무 수고 많이 했고요. 자, 또 선생님은 다음에 더 재밌는 프로그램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잘 있어요. 바이바이. 안녕.